안녕하세요. 콕과콜라 최고지 최재훈 코치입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시나요? 네, 앞에 있는 이것들은 얼마 전에 체육관들이 이제 코로나가 조금 감수 추이여서 체육관들이 다시 오픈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얼마 전에. 그때 이제 콕과콜라도 조금 몸 관리를 좀 했으니까 네, 다시 제품들을 좀 재정비하고 구매하고 싶었던 것을 구매하자. 이제 체육관 열었으니까 가서 사용을 해보자 해서 구매를 한 제품들입니다. 구한 제품들입니다. 네, 근데 이제 다시 체육관들이 문을 닫으면서 강제로 지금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리뷰 영상을 진행을 하겠지만 리뷰 영상을 하기 전에 이런 제품들을 구매했다. 내돈내산 flex한 영상. 어차피 리뷰 영상 진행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어떤 리뷰가 진행이 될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제 자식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놈부터, 딱 봐도 신발인 거 아시겠죠? 네. 안 보이시죠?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건 보일까?
이 신발은 배드민턴 명화, 진짜 많은 동호인분들이 신으시고 많은 동호인분들이 극찬을 하시는 신발입니다.
이거는 색깔 이쁘죠?
요넥스사의 65Z 맨 버전을 구매를 했어요. 아, 진짜 영상으로 보니까 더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콕과콜라가 이 신발을 구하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지만 사이즈가 280밖에 없더라고요. 계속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저는 285인데 그래서 못 사고 있다가 요즘 매주 목요일마다 요넥스몰에서 타임세일 행사를 하잖아요. 그냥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285가 딱 두 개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콕과콜라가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95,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싸게 구매했죠. 저는 지금 65Z2 그 블랙 블루 색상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신발도 엄청 좋거든요. 근데 저는 색깔이 살짝 덜 튀는 색깔이라 아쉬웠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콕과콜라 구매하고 싶었던 신발을 구매를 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이 65ZM 버전도 리뷰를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콕과콜라가 뭐 배드민턴화를 막 그렇게 가리는 편이 아닌데 워낙 65Z 시리즈는 명화라고도 소문이 났고 디자인도 예뻐서 곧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두 번째는 라켓이죠. 콕과콜라가 리뷰 영상을 가장 많이 진행하는 라켓도 새로운 라켓들을 구해봤습니다. 먼저 새 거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요번에 빅터사에서 국가대표 선수 지급용 라켓들을 다시 한번 대거 풀었어요. 단돈 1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콕과콜라 영상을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콕과콜라는 조금 구형 모델들을 모아서 소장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위에 있는 것들이 다 구형 모델인데 이번에 메테오 70 버전도 판매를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빅터 청주 흥덕점을 이용을 했고 빅터 청주 흥덕점에서는 라켓, 거트, 보상 서비스까지 해서 10만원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빅터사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 뭐 거주하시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콕과콜라처럼 조금 이제 멀리 있지만 서비스 좋은 그런 업체들을 찾아서 좋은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콕과콜라는 메테오 70을 구매했고요. 더 다양한 라켓들이 있으니까 콕과콜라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메테오 70은 소장을 하긴 하겠지만 콕과콜라가 사용을 했던 라켓이고 메테오 80도 콕과콜라가 사용을 하고 소장을 하고 있는 라켓이잖아요. 메테오에선 80이 가장 기준이기 때문에 뭐 메테오 90을 구하거나 메테오 80N을 구하거나 이 메테오 70 같은 경우는 메테오 80과 비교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이건 제가 구매한 게 아니라 제가 구매했던 라켓과 교환은 한 라켓이에요. 콕과콜라가 평상시 잘 사용하지 않는 디오라 제트스트라이크 두 자루와 빅터사의 제트스피드 S10 구형 버전 두 자루를 구매를 했습니다. 김기정 선수가 사용을 해서 유명한 라켓이고 워낙 라켓이 좋기 때문에 명검이라고 불리우는 라켓인데요. 콕과콜라가 평상시 샤프트가 딱딱한 라켓을 즐겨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는 라켓입니다. 이 두 라켓도 비교를 해서, 아니 비교를 한대. 이 두 라켓도 리뷰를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켓은 샤프트가 딱딱한 라켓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여러가지 샤프트가 딱딱한 라켓들과 비교를 하면서 한번 영상을 진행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 이제 콕과콜라가 지금 손목이랑 어깨가 조금 안 좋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해서 체육관이 닫아가지고 이제 좀 더 관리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손목 보호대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손목 보호대도 리뷰 영상을 찍으면서 콕과콜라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어떤 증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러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부상이 있으신 분들은 꼭 병원을 방문하시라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운동 관련 제품도 이렇게 구매했는데 솔직히 이것뿐만이 아니라 한 지금 2주 동안 집에 박혀있는 나이키 에어맥스도 구매를 했는데 아직도 상자에 그대로 담겨서 2주 동안 여기 책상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laughs> 밖에 좀 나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솔직히 이거 보호대도 사용하겠지만 얘는 소장용이니까 냅두고 이렇게 제트스피드 S10이랑 65ZM은 진짜 바로 사용하고 싶어서 구매했거든요. 그때 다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도 뭐 기다리다 보면 꼭 사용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빅터 국가대표 선수 지급용 라켓 할인 행사, 이런 좋은 행사를 여러분들이 정보를 좀 찾아보시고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하는지도 모르고 조금 비싸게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같은 모델인데 중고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빅터에서 하는 국가대표 선수 지급용 대방출 행사나 아니면 요넥스 몰에서 타임세일 하는 행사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뭐 요넥스 타임세일에서 라켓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콕과콜라는 평상시에 중고 라켓들을 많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정가에서 할인을 해도 비싸 보일 수 있겠지만 그냥 그런 거 다 제외하고 정가에서 할인을 한다 해도 그렇게 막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배드민턴화, 배드민턴 의류, 그리고 배드민턴 그립, 거트 같은 잡화품 같은 경우는 타임세일에서 매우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그립, 거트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면 조금 이용을 하셔서 좋은 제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많이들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콕과콜라도 득템을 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속해 있는 팀맥스, 맥스스포츠에서 새로운 버전이 나와서 오랜만에 이렇게 스폰 제품을 받았습니다. 스컬 라인이에요. 옷도 지금 디자인도 꽤 괜찮고 색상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재질이 좋아가지고 땀냄새가 안 나는 재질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엔딩 마무리가 계속 코로나 얘기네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콕과콜라도 지금 집 앞에 확진자가 나와서, 집 앞 마트에 확진자가 나와서 조심조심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여러분들 진짜 코까지 꾹꾹 눌러 쓰시고, 요즘 전철이나 버스에서 약간 개념을 상실하게 행동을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제 정의의 용사가 직접 나서서 한 말씀 해주시지만 대부분 그런 분들은 소리를 지르시거나 폭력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그런 사람들도 조심하시고 하실 수 있으면 좀 제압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체육관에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콕과콜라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감사해요. 안녕 안녕. 아프지 마세요.